안녕하세요. 우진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할 매물은 울산 남구 크로바 아파트 54평, 10층 고층 세대입니다. 단지 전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남구 핵심 생활권에 자리해 교통상권학군을 한 번에 누릴 수 있습니다. 출입구와 보행 동선은 정돈되어 있으며 단지 내 산책로와 조경이 좋아 조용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. 세대 현관에는 디지털 도어락이 적용되어 보안과 편의성이 높습니다. 내부는 대형 54평형의 넓은 거실이 돋보이고 남향 통창 구조로 채광과 개방감이 뛰어납니다. 이 집의 핵심 장점은 바로 태화강 파노라마 조망입니다. 사계절 풍경을 집안에서 여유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. 거래 조건은 매매가는 3억 5천만 원 협의, 입주는 즉시 입주 가능입니다. 자세한 상담과 현장 안내는 우진부동산 052-223-2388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